꾹공방입니다. 오늘은 가방 도안입니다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플라스틱으로 된 가방 도안을 하나 구입했습니다. 가방 사이즈는 요만한 사이즈입니다. 안내에서는 가로 21, 19, 두께 6.5, 종이 도안보다 이런 형태 하나 가지고 있으면 편하죠. 이 사이즈가 휴대폰, 지갑 그 정도 넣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자, 하나씩 보겠습니다. 앞뒤판, 이걸로 앞판, 뒤판 자르고 덮개 연결도 가능하고 펀치 표시인데 언뜻 봐도 4mm 예상됩니다. 이거 이용하지 않고 목타로 쳐서 사용하면 될 것 같고, 덮개 뚜껑이죠. 이렇게 잠금장치 표시도 되어 있습니다. 뒤에 바느질 표시 잘 되어 있고, 앞쪽 잠금장치 부분 부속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건 작아서 잘 안 보였는데 이 안쪽에 들어가는 부속, 안쪽에 껴서 바느질을 하는 잠금장치 아랫부분, 잠금장치 윗부분 형태가 다 <laughs> 나와 있어서 그대로 놓고 자른 다음에 사포로 다듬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가죽이 ET 가죽입니다. 그대로 만들어도 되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요전 가방에서 본 것처럼 조금 모양을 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방 옆판, 이거는 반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중간까지라서 이걸 두 개 잘라서, 아니 두 개가 아니죠. 이렇게 길게 만들어야죠. 길게 만들어서 돌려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대략 봐도 딱 맞겠죠. 그 다음 마지막으로 가방끈. 가방끈은 개인이 조절해야 되니까 이 부분은 이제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, 이어서 이쪽이 D링 없이 바로 바느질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20mm, 제가 가지고 있는 버클 20mm 짜리가 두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 예전에 구입해 둔 게 남아 있는 겁니다. 25mm는 조금 두꺼운 감이 있습니다. 20mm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요거는 장식을 만들 때 선택해서 조립만 하면 되니까 가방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알리에서 구입한 게 요 미니 가방하고 또 지갑 세트가 하나 있습니다. 이거 만들고 다음에는 지갑도 보여드리고 샘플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용해서 재단하겠습니다. 이게 종이 형지보다 장점이 플라스틱은 변형이 안 되니까 변함이 없겠죠. 알리 가죽공예를 보다 보면 요즘에는 이런 플라스틱으로 만든 형지가 꽤 많이 보입니다. 저도 살펴보다가 쓸만하다 싶은 거 몇 개 주문하고 있습니다. 가격도 저렴합니다. 이왕 만드는 거 두께감 있게 이쁘게 만들어 봐야죠. 사이즈를 좀, 이거는 더플 사이즈라서 오버사이즈로.
네, 이거는 PR을 하고 안쪽에 심지도 넣고 해서 모양을 조금 이쁘게 만들 생각입니다. 이렇게 동그랗게 뚫는 올 펀치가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퀄리티가 좋지가 않습니다. 많이 뚫다 보면 펀치 자체가 망가질 것 같아서 이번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목타를 이용할 겁니다. 표시만 해서 위치만 잡아주는 용도로 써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것도 가지고 있는 펀치로 뚫으면 됩니다. 앞뒤로 보호 필름이 붙어 있습니다. 네, 뚜껑은 한 장, 앞뒤판으로 두 장을 잘라야 됩니다. 이번에는 내추럴 베이지가 아니라 염색 버전 하나, 내추럴 베이지 버전 하나, 생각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곡면 부분은 자른 다음에 사포로 다듬어 줍니다. 가죽의 가장 긴 면을 끈을 잘라야 됩니다. 가방끈 두께가 2cm.
가방끈은 가죽을 샀을 때 원장이라고 그러죠. 원장에서 가장 긴 면을 이용해서 아니면 필요한 길이에 맞춰서 잘라야 됩니다. 이게 소비가 좀 큽니다. 로스율도 커지고 두 겹으로 만들면 작업도 두 배가 됩니다. 제가 쓰는 가죽이 2T고 안쪽 마감이 되어 있는 가죽이라서 일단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. 가죽 옆면에 사용하는 틀입니다. 이건 반으로 나눠져 있는 상태입니다. 이만큼이 더 길어져서 크게 하나의 판이 되는 건데 디자인상 길게 만드는 것보다 반만 만들어서 이렇게 두 번 잘라 사용하는데, 만약에 가죽이 이 두 개 길이만큼의 가죽이 없다라면 이렇게 두 장을 잘라서 이 부분을 이어서 바느질하는 것도 나름대로의 방법이겠죠. 두 장을 이렇게 놓고 안쪽에 박음질을 해서 길게 만들어도 됩니다. 일단 저는 지금 가죽 여유가 있어서 이걸 원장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길게 한 장으로 뽑아 보겠습니다. 이제 단면 정리를 하는데 조립 후에 다듬기 힘든 부분은 미리 먼저 작업을 합니다. 덮개 부분도 마감 처리해주고 밑부분, 옆부분, 요 사이드 끝부분, 앞뒤 부분도 입구 부분만 단면 정리를 해줍니다. 잠금장치입니다.
밖에 나가서 사포질하고 오겠습니다. 갈색으로 염색합니다. 라이트 브라운. 붓도장이라서 한 방향으로 칠해서 모양을 만들어주면 이쁠 것 같습니다. 목타 위치 표시합니다. 이 가이드판이 있어서 이런 건 편합니다. 동그란 목타 대신 일자 이용해서 바느질 하겠습니다. 38. 여기가 바느질 위치입니다. 원형이 아니라 이렇게 모양 따라서 구멍을 내겠습니다.
바느질하고 오겠습니다.